잘 사는 사람들에게는 공통된 인간관계 원칙이 있습니다. 첫째, 주고받음의 균형을 지킵니다. 무조건 베풀지도 않고 받기만 하지도 않습니다. 작은 호의에도 감사하며 자신도 기꺼이 나눕니다. 둘째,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을 멀리합니다. 늘 부정적이거나 불평만 늘어놓는 사람과 거리를 두고 자신의 시간과 마음을 소중히 지킵니다. 셋째, 말보다 행동으로 신뢰를 쌓습니다. 약속은 반드시 지키고 작은 일에도 책임을 다합니다. 믿을 수 있는 사람, 그것이 진짜 자산입니다. 넷째, 가치가 맞는 사람과 함께합니다. 돈보다 중요한 건 생각과 목표가 맞는 사람입니다. 비슷한 가치관을 가진 사람과 어울릴 때 삶은 더 단단해집니다. 잘 사는 사람들의 인간관계는 화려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단단합니다. 가치 있는 사람과 함께할 때 나의 삶도 더 빛나게 됩니다.